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 주셨습니다. 말씀 보면서 또 하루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사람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네, 여러분, 어, 다윗 왕국이 점점 왕성해져 가고 견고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이루시고 진행해 나가시면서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을 정말 진실된 믿음으로 다스릴 수 있도록 그 기반을 하나님께서 잘 닦아주셨죠. 블레셋을 격퇴시켜 주셨고, 그리고 열두 지파를 연합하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죠. 둘로 나뉘었던 지파들이 이제 하나가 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번영을 하고 또 왕정은 안정이 되어갑니다. 어, 이럴 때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제 내가 너의 집을 견고하게 세워주리라, 이제 그 약속의 말씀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 왕에게 전했죠. 그 말을 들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뒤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첫 번째 기도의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왜 다윗이 기도를 뭐 매일 하지 않았겠습니까? 늘 했겠죠. 그런데 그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을 매일 다 기록으로 남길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무엘하 칠 장에 나와 있는 이 본문의 내용이 이제 왕이 되고 난 뒤에, 통일 왕국을 이루고 난 뒤에 이제 다윗 왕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첫 번째 기록이 되는 건데, 이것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도의 그 내용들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그 기도의 자세, 기도의 방향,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에 많은 요소들이 있다고 배웠죠. 그 중에 중요한 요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하고 어, 간구하고 하는 이러한 그 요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는 그러한 내용도 이 다윗의 기도의 내용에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정말 다윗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 작은 것까지 하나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세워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이것은 지금 우리가 하는 기도하고 그렇게 별반 다르질 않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특별히 우리의 기도와 다윗의 기도의 다른 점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오늘 그 다른 점 두 가지만 우리가 이 아침에 같이 보면 참 좋겠다 생각하고요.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 이 모습을 우리가 간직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다윗의 기도의 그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겸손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려고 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기도의 특징이죠. 오늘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겸손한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네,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에 대한 감사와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끄셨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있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다 인정을 하는데, 이 십팔 절 안에 들어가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의 겸손함입니다. 이 겸손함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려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보면은 여호와 앞에 들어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그리고 앉아서 이르되 그랬습니다. 어, 우리의 정서로 보면은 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앉아있지? 어, 어떻게 이렇게 건방진 행동을 하지? 뭐 그럴 수가 있는데요. 이 앉다, 앉아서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은요, 그 원문의 단어를 보면 아샤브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아샤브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 기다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어, 그런 단어이죠. 기다리다, 그리고 대기하다. 왜 우리가 병원을 가든지 은행을 가든지, 예, 그러면은 그 대기표를 뽑지 않습니까? 대기표를 뽑아서 앉아서 기다립니다. 이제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아샤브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앉아있다고 해서 좀 버르장머리 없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까지 대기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자기의 생각은 내려놓고 자기의 계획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을 듣기 위해서 언제나 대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죠. 여러분, 하나님이 왜 사울 왕을 그 하나님의 그 손에서 내치셨습니까? 왜 사울 왕을 벌하셨습니까? 그것은 사울 왕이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이죠. 기다리다 기다리다 참지 못하고 자신이 하나님인 양 그렇게 제사를 지내고 전쟁에 나갔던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못내 불편해 하셨던 것이죠. 진노하셨던 것이죠. 다윗의 이 모습은 사울의 모습과 반대되는 모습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했지만 다윗 왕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면서 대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샤브, 앉아있다라고 하는 그렇게 번역이 된 이 단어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늘 그렇죠. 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기도가 참 조급합니다. 빨리 뭔가 결론을 좀 내고 싶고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이루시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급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것이 늘 우리의 기도의 자세가 되어 있죠. 열심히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세가 근본적으로 다윗과 다른 것은 우리는 그 열심에 기다림이 없지만 다윗은 언제나 기다리고 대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하나님의 사인이 있을 때까지, 내 뜻과 다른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을 파악하기까지 다윗은 언제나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 정말 그 중요하게 갖고 있어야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 글을 한번 보시죠. 참된 기도는 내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다. 예, 내 뜻이 있으면 조급해지죠. 왜냐하면 그 뜻과 계획에 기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케줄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내 뜻대로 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 즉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참된 기도일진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잠잠히 들을 때까지 대기할 수 있는 마음이 있게 되는 겁니다. 왕이라고 하는 자리는 얼마나 많은 일을 처리해야 될까요? 옛날에 왕은 재판까지 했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입법, 사법, 행정 이런 것들이 다 삼권이 분립이 되어 있지만 옛날엔 다 통합이 되어 있죠. 거기에 신권까지, 하나님과 관계되는 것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모든 것이 왕에게 집중이 되니 왕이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고 잠을 아무리 적게 자도 나라의 일은 늘 밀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참 중요한 것은 다윗은 기다렸다고 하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렸다. 여러분, 오늘 하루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인을 대기하면서 우리가 좀 느긋하게 행동하면 어떨까, 걸어가면 어떨까, 살아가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렇게 한번 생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어, 우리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하고 다른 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본받아야 할 텐데, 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은 다윗은 복을 간구했죠. 우리도 똑같이 이제 복을 간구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바른 복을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이것이 다르죠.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뭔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달라고 하는 것인데 가장 원하는 것은 복이겠죠. 복 받는 것을 원하는데 다윗도 이 복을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다른 복을 간구했어요. 더 정확히 얘기하면 다른 복이 아니라 바른 복을 간구했습니다. 그 복이 무엇인가? 그것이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네, 여러분 정말 귀중한 표현을 다윗이 하는데 복을 주십시오. 그런데 그 복은 주님 앞에 서 있는 것. 여기 보니까 주 앞에 영원히 있는 것. 그것이 복이라고 했습니다. 그 복을 달라고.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는데 주님 앞에 영원히 서 있을 수 있도록 그 복을 주십시오. 아, 이게 엄청난 그 깨달음을 갖고 있는 그 다윗의 믿음 아니겠습니까? 복 중에 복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다. 그거면은 다 된다라고 다윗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이었죠. 근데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늘 갈망했던 사람인데 그 모든 것들이 있어야 세상의 모든 삶이 풍요롭고 평안하다고 하는 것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 가까이 가는 것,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 그것이 참된 복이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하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이 다윗의 기도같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서 있게 해주십시오. 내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 간구를 혹시 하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이 내용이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을 꽉 붙들 수 있는 복을 주십시오. 여러분, 그거 하나면 다 됩니다. 그거 하나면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다 풀리죠. 우리의 삶이 무섭지 않고 늘 평안하고 안전하게 인도되어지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욕심내서 간구해야 할 복 중에 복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그 성전의 찬양 대장이었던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시편에서 이렇게 씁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인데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예, 그것이 정말 복이기 때문에 그러죠. 참된 복입니다. 바른 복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것을 알고 제일 먼저 왕이 되고 난 뒤에 제일 먼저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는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가는 복을 주십시오. 그 복을 간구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과 다윗의 자손, 가문에 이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 이것 한 두 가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도 참 열심히 하셨죠? 예, 잘 해오셨습니다. 기도 생활 열심히 하시고 정말 바르게 하시려고 애를 쓰셨는데 어, 더 바르게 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음성, 그 음성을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까지 대기하겠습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내 계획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 겸손한 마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복을 주십시오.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요 두 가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 만나고 많은 일을 할 텐데 오늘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이 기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해주십시오. 그 복을 주십시오. 네, 그렇게 우리 복된 삶을 사는 귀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지금까지 기도를 해왔지만 약간 부족했습니다. 오늘 다윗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의 기도가 수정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 들리기까지 기다리고 대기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복임을 깨달아 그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순간순간 이 기도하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